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 학기 교육과정 설명회 및 교육공동체 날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교장선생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손불초 학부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계속되는 코로나십구의 위기 속에서도 학부형님과 우리 선생님들의 수고와 협력으로 일 학기를 잘 마무리했었고 이 학기를 시작한 지도 벌써 반달 정도가 지났습니다. 우리 손불초 교직원분들 모두는 코로나십구와 싸우느라고 방학 동안에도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이 학기 준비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손불의 모든 아이들은 소중하다. 모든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교직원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땀을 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격려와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의 기세가 좀채로 수그러들지 않고 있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조심 또 조심 살얼음판을 걷는 느낌입니다. 말씀드리기 죄송하고 민망하지만 조금만 더 참아주시라고 부탁드립니다. 저는 우리 학생들 기초 기본 능력 향상을 위해 이 학기에 더욱더 학습 결손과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또한 오랜, 오랜 방역 생활로 지쳐있는 우리 아이들의 심리 정서를 안정화하는 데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학교의 선생님들을 믿습니다. 위기에 더욱더 강하고 현명하신 학부형님들이 계시기에 우리 손불초 아이들의 미래는 건강하고 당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르친다는 것은 다만 희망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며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곳을 함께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죠. 항상 이런 말씀을 가슴에 품고 새로운 이 학기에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과 행복을 많이 많이 살펴보겠습니다. 베스트 교육으로 미래 핵심 역량을 기르는 손불초 어린이들을 육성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는 교육, 미래 역량을 키우는 교육을 통해 교육 가족들과 겸손히 소통하고 협력하며 신뢰받는 새로운 손불 교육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학교교육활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과학의 날 행사가 있었습니다. 자외선 야광 팔찌, 광섬유 나비 만들기, 슬라임, 에어 로켓 만들기 등을 통하여 의미 있는 과학 체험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으로 찾아오는 메이커 교육이 있었습니다. 함평교육지원청 영재교육센터를 통해서 헬륨 열기구 제작, 코티지 치즈 만들기, 코딩 활동 등을 펼쳤습니다. 다음으로 친환경 생태학교에서 텃밭 모종 심기를 하였고 삼 학년 한말 의병 체험 활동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좋은 수업 실천연구 공개 수업이 있었습니다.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유치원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육 학년과 교담 수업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일, 이 학년을 대상으로 업사이클링 협업북 만들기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숙박형 야영 수련 활동을 하지 못하고 찾아오는 야영 수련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대상은 삼 학년부터 육 학년으로 텐트 만들기, 심폐소생술 등을 통해서 호연지기를 기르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학기 말에 지혜의 별따기 삼 단계 평가를 실시하였고 영광 안전체험학습장으로 칠월 십육일 안전체험학습을 다녀왔습니다. 다음으로 이 학기 학사 일정 및 학교교육활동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체 공휴일로 인하여 팔월 이십육일 개학하기로 했던 것을 삼 일 앞당겨 팔월 이십삼일 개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시월 사일은 개천절로 인한 대체 공휴일이, 공휴일이고, 어, 시월 십일일은 한글날로 인한 대체 공휴일이 되겠습니다. 다른 활동은 일 학기에 안내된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구월 말로 예정되어 있던 수학여행 및 문화체험학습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취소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겨울방학 시기 십이월 삼십일일로 예정되어 있었으나 대체 공휴일로 인해서 십이월 삼십일 하루 앞당겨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학부모 교육이 있겠습니다. 교권 침해 예방교육, 학교장 허가 교외 체험학습, 가정폭력 및 아동학대 예방교육, 성폭력 예방교육, 학교폭력 예방교육, 정보통신윤리교육, 학교급식 운영 안내, 학교에서 진행되는 방역활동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교권침해 예방교육입니다. 교권침해란 교원, 교권이 타인에 의해 부당하게 간섭받고 침해당하는 현상으로서 교원에 대한 폭언, 폭행, 폭행, 위협, 성희롱, 지시불이행, 기도불응, 수업방해, 사이버 매체 폭력, 명예훼손 등에 해당이 되고 수업시간 및 퇴근 전후 시간에 전화하는 것도 교권 침해 행동에 해당합니다. 학생 인권과 교권의 두 개념이 충돌하지 않고 조화를 이루어야 즐거운 학교와 행복한 교육이 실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학교장 허가 교외 체험학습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학교장 허가 교외 체험학습이 일시적으로, 어, 확대 적용됩니다. 그래서 심각 경계 단계인 경우에 한해서 교외 체험학습의 승인 사유에 가정학습을 포함할 수 있으며 학교 수업 일수 백구십일 일의 이십 퍼센트가 허용이 되므로 기존보다 삼십팔 일이 더 늘어나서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총 사십팔 일간 교외 체험학습이 가능합니다. 또한 절차를 보시면 삼 일 전까지 사전 신청서를 제출하시고 승인이 되면 사후 결과보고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가정폭력 및 아동학대 예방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동학대란 신체적, 정신적, 성적 폭력이나 가혹행위를 하는 것과 아동의 보호자가 아동을 유기하거나 방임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동학대의 신체적 학대, 언어적, 정서적 학대, 성적 학대 등은 보내드린 자료를 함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성폭력 예방교육입니다. 성폭력 예방교육은 자녀가 싫어요 라는 말을 당당하게 할 수 있으려면 거절이 존중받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른 대처법으로 역할극 연습 기회를 자주 갖고 자녀와 함께 하루 일과 대화하는 시간을 자주 가져서 위험 요소를 사전에 파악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학교폭력 예방교육입니다. 학교폭력은 범죄임을 인식하고 학교폭력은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하고 생명의 소중함을 무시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다음에 나와 있는 학교폭력 상담 및 신고 안내 전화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스마트폰 인터넷 중독 예방교육입니다. 스마트폰 인터넷 사용을 교육하는 부모의 원칙으로 첫 번째, 스마트폰 인터넷보다 더 즐거운 여가활동을 자주 하고, 두 번째, 사용 일지를 기록하고, 세 번째, 대화 시간을 자주 갖고, 네 번째, 스마트폰 인터넷보다는 친구와 어울리는 것이 더 즐겁고 재미있다는 것을 알도록 해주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나눠드린 인쇄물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학교급식 운영 안내입니다. 학교급식은 어, 유치원 삼천칠백칠십칠 원, 초등학생 삼천구백이십팔 원이며 교직원은 사천 원으로 일일 일식 학교급식비가 채택, 책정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자세한 내용은 어, 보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거리두기 단계별 급식 방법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됨에 따라서 이렇게 세분화되어서 급식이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 학교 또한 어, 최대한 어, 방역 수칙에 맞게끔 급식을 실시하고 안전하고 어, 즐거운 급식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덧붙여 학교에서 진행되는 방역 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원봉사자 세 분께서 매일 학생 및 교직원 열체크 및 교실 소독을 진행해 주고 계십니다. 학부모님들께서는 안심하고 학생들을 학교에 보내주시고 가정에서도 자가진단을 철저히 해주시며 예방수칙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 학기 교육과정 설명회 및 교육공동체의 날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